장민호, 한국 연예계의 유명 스타는 직접 자신의 결혼식을 준비하며 대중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스타들이 중요한 날을 위해 전문 이벤트팀에 의존하는 것이 일반적인 시대에 장민호는 모든 것을 자신의 손으로 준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책임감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가 세심하고 헌신적인 남자이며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위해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결혼 날짜를 결정한 순간부터 장민호는 결혼식의 모든 부분을 세세하게 계획했습니다. 그는 장소 선택부터 공간 장식 아이디어까지 모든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장소는 지나치게 화려하지 않지만 두 사람이 합의한 로맨틱한 분위기에 어울리는 소박한 아름다움을 자랑했습니다. 예식장의 꽃 하나하나도 그가 직접 선택하여 참석자들에게 따뜻하고 인상 깊은 분위기를 선사하고자 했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장민호는 초대장과 손님들에게 줄 감사 선물 등 결혼식의 여러 부분을 직접 디자인했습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 정성스럽게 다듬으며 축하해 주러 온 사람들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감사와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모든 것을 스스로 준비하는 일은 그에게 도전이었지만 동시에 신부에 대한 깊은 사랑을 나타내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사랑과 존중을 담아 특별한 결혼식을 만들고자 했고 모든 순간이 그 마음을 증명하는 시간으로 채워지길 바랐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는 결혼식의 각종 행사와 진행을 직접 조율했습니다. 그는 예식에 사용할 곡을 직접 선택하고 각 프로그램의 일정을 세심하게 조정해 모든 것이 매끄럽게 진행되도록 했습니다. 준비 과정 내내 그는 지칠 줄 모르는 열정과 단호한 태도로 인상 깊은 모습을 남겼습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압박감에 부딪히기도 했지만 그는 차분함을 잃지 않고 모든 도전을 기꺼이 받아들이며 완벽한 결혼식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장민호가 자신의 결혼식을 직접 준비한 이 모습은 대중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끈기와 신부를 향한 사랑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단순히 재능 있고 성공적인 스타로만 머무르지 않고 장민호는 가족을 소중히 여기며 전통적 가치를 존중하는 한 남자로서의 면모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어떤 어려움도 기꺼이 감수하며 행복을 가져다 주려는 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 특별한 행사는 단순히 장민호의 결혼식일 뿐만 아니라 그의 노력과 헌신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결혼식이 기쁨과 환희 속에서 마무리될 때 그가 했던 모든 일이 충분히 보답받았습니다. 장민호는 대중에게 화려한 연예계의 별로만 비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소박하고 진심 어린 남자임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